진아의 노래 괜찮나요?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오늘이 초복이에요? 아니 며칠 뒤가 초복이에요? 며칠 뒤가 초복이에요? 십일 일이 초복이에요? 오늘이 며칠이에요? <laughs> 칠 일이에요. 세상에 세상에 나이를 먹다 보니까 오늘이 며칠이고 내일이 며칠인지도 세월이 가는지도 모르고 <laughs> 잊고 살았어요. 내년이면 이제 내 나이가 몇인지도 모르고 살 것 같아요. <laughs> 어쨌든 삼계탕 드시고 그리고 그 좋은 금산에서 나는 인삼을 넣고 드시면 어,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이렇게 많이 드시고 삼계탕이 아유 감사합니다. 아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이거는 또 비밀이긴 한데 제가 살 빼는데 돈을 그렇게 많이 썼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 병원 다니고 저 병원 다니다 이렇게 물어본 사실인데 삼계탕이 그렇게 살찌는데 도움이, 아니, 살 안 찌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삼계탕은 많이 드셔도 살 안 찌니까 많이 푹푹 드시고 건강하시길 어, 빌겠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건 모르겠는데 금산에서 나는 인삼을 넣고 찐 삼계탕은 더더욱 살이 안 찌니까 꼭 금산에서 나는 인삼을 넣고 쪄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유 감사합니다. 근데 잘 보이세요 뒤에 계신 분들은? 아유 텐트 때문에 잘 안 보일까봐 걱정 이만저만이 아니에요. 혹시라도, 혹시라도 안 보일까봐 걱정돼 죽겠네. 아이고 비도 와주, 비도 와서, 어, 비도 와서, 어, 비, 비 맞으면서 이렇게 공연도 보시는데 혹시라도 안 보이, 안 보이시나 하세요 뒤 분들은? <laughs>